음.
내가 먼저 들어와지면 무조건 안 된다.
좋습니다.
게임 뭐 이래? 계속 그럼 끝난 줄 계속 방 깨고 다시 해야겠는데 계속? 그게 제일 편한 것 같은데.
아, 왜 나 항상 shotgun으로 주는 거야?
그 너 shotgun 시작이야.
그거 shotgun 시작인 클래스예요.
아.
아, 네.
와,
소리를 내네. 제가.
이러면 나 shotgun 쓴다?
어, shotgun.
네, 써도 될 듯?
I can feel it.
저 turret 키고 올게요.
오케이. 아, 됐어, 됐어.
어이, 살려주시라.
어, turret 확보하는 거 되게 좋다.
도달하래요.
뭐야. 네, 오이를 굶었대요.
나 배고프다.
아,
어, turret 있다.
진짜 전툴라.
Take a look at this.
아야.
이거 쓰레기인데? 아, 우지 내줘, 우지 놔줘. <laughs>
왜? 어떻게 버려?
이거 쓸래요?
자.
우지요? 나 우지 쓸래.
저 그거 쓸게요.
저 우지 one tool이라. 와, 우리 저 우리 거. 어.
이거 뛰어봄.
아, 존나 올라온다.
포탄 먹었어요?
어, 그거 챙겨봐. 설치해봐. 설치할 수 있어?
어디다 설치하는 거지?
스위치 켜기.
파괴함 여기.
오케이.
아야.
야야, 구해줘야 돼, 구해줘야 돼.
아유, 아유. 구해줘 홈즈.
야, 나 이거 이거, 이거 열렸거든?
여기 누구 히
어, 포탑 되게 든, 되게 든든한데?
일로 와라.
야, 여기 통 하나 먹고 와라.
뭐 있는데?
경량 자동화기 주무기.
뭐예요? 좋은데요?
Heal 필요한 사람. 나 heal kit 무한 복사 가능한데?
응, 현민씨 헤란만 하면 될, 하면 될 것 같은데?
오케이. 이거 이것도 다, 이것도 팀한테 꽂아줄 수 있나?
오케이.
일단 가죠. Heal이 된 건가? Heal이 뭔가 안 된 거 같지?
땡겨감 요거.
뭐야 저건? 사 다시 일. Quiet. 기계실을 가로지를 방법을 찾아라. 와, 뛰어온다.
와, 얘들 막 번지점프 하는데?
오, 씨발!
왜?
뭐야?
아 깜짝이야.
가야 돼, 멸로 님들아. 여기 총알 있다.
Here, take a look at this.
오 올라온다.
아야.
와.
여기 일로 와야 돼. Screamer 씨발 저 새끼 잡아야 돼. 개새끼 소리 지르지 마. 가자.
빠르게
어떻게 잡아 쟤?
안에 있는 것 같은데?
빠르게 총알 먹고.
그냥 그냥 안에 들어가자.
어 깜
야, 영아 이거 먹고 화염병 채워라. 보급품 가방 먹고.
야미.
Using stim pistol. 화염병이 되게 중요할 것 같은데? I'm bleeding. Can
인간똥.
요거 쓰실 분.
someone help? We made it. The station shouldn't be far now.
좋네. 근데 장전 속도가 느리네.
이거 먹어야겠다.
가죠?
와 깜짝 놀랐네.
응? 아, 여기다가 기관총 배치하라 그러네.
옆에 와요.
화염병 하나?
오우. 근데?
그렇지. 뒤에서 올 줄 알았어.
안 됐다. 유탄 발사기 한 발 더.
한 번 더.
한 발 더.
나이스.
어, 어, 죽였다. 야, 인기철선 뭐야, 이거? 인기철선가 후퇴를 못하는데?
<laughs>
개아래.
뭐야, 갑자기 불 들어와.
밝은데? 뭐야 너?
지하철역으로 오라는데요? 저기 뭐 있다. 화염방사기 있다.
너, 영아, 이거, 이거 화, 또 먹어라. 화염탄 또 먹어.
야, 화염방사기 먹어, 용환.
이미 달려가고 있어.
여기 가야 돼, 여기로.
What happened to you?
여기로?
오셈, 오셈, 오셈.
진입해야 돼요.
Yes.
왜 안 죽냐?
어디야? 길이 여기가 아닌 것 같은데?
어휴.
여기 아니야, 여기?
이거 지하철역 뭐야?
오.
진짜 지하철인데? 오!
사, 사약고충 있다.
아, 어머, 씨발.
저거 하나, 저거 하나, 저거 하나.
핑 찍어줘.
예. 아, 잡았어, 잡았어.
I thought he'd never go down. Using stim pistol. Here, take a look at this.
뭔데 저?
We're here.
가죠 일단. 존나 몰려오는데 소리? 작동함? 야, 깜짝이야. 뭐야?
아이고.
<laughs>
오, 뒤에 그놈. <clears throat>
조명이 밝게 빛나는 말 찾으라는데요?
뭐야, 스위치 켜기.
야, 이 새끼 뭐야?
어휴, 어, 뭐야?
스위치 켜기.
아, 모르겠다. 뭐 총알이 없네? <laughs>
미리미리 장전해놔야겠네.
조명이 밝게 빛나는 방?
스위치 일단 두 개 다 켰어요.
총알이 없으면 이제 중앙에 있으면 되죠? 탄 어디 있었지?
사실 앞쪽에 있을 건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탄.
아, 확인했어.
예.
됐다. 씨발, 다시 들어와. 어, 못 뛰어간다.
아, 이쪽이다. 님들. 일로 오세요.
나이스.
어어!
야야야야.
야, 야, 뭐해? 어이.
어이.
핑 찍다가.
<laughs>
또 너야?
어. 어이, 예, 아유, 아유.
오!
영환씨치.
왜 못 가는데? mon다.
뭐야?
여기야? 오! 붐!
오, 석궁 좋은데? 어이구.
석궁 센데요?
<laughs> 영화의 몸에다 부착을 해버렸네.
헤헤.
어, 석궁 좋은데요? 아, 이 터지는 게 되게 좋네.
가야 되는데? 저기로 가야 되는데? 밀어야 돼, 님들. 밀어.
이 넘어가는 건가?
어, 올라가야 돼. 야, 누가 내 몸에 붙였는데? 이거 뭐야?
아,
밀어야 돼, 밀어야 돼. 상호작용. 이거 아닌데? 여기다.
나이스.
어디지, 이제?
스위치를 누르래요. 요건 듯? 자, 키고 감.
아, 활성화된 방?
활성화된 방이 뭐야?
아까 거기 아니야? 그럼?
이게 아닌가?
돌아와 볼까?
요, 요 스위치 아니에요? 이거 켰는데?
이게 스위치가 하나만 켜져가지고 하나 켜면 하나가 내려가요.
아.
잠깐, 뭘 켜야 되지?
잠깐만. 저 적어놓고 있어요.
어.
아, 여기 상호작용 있네. 아, 아, 이건 그건데? 어이구. <laughs> 영화의 좀비 같아.
여기 있네.
했어.
좀 하나 더 있어요?
아니 아니 영아 이거 둘 중에 하나밖에 안 돼. 하나 올리면 하나 꺼 내려와가지고 찾아 뭔지 맞춰야 될 것 같은데?
뭐야? 아 오케이. 그럼 찾으러 가자. 야 여기 여기 있네.
뭐야 이거?
어디?
여기 두 개네. 아 내 말이 틀린
어?
둘이 같이 눌러야 되나?
건가? 어
님들 여기 위에 아니에요?
아
이
그런 거 같아.
그런가?
층 올라올 수 있어.
아, 한다, 한다. 영환.
잠깐 잠깐 니 뭐 할 건데?
L,
오케이.
L 엘투? 아 엘원 하나 둘 셋.
L, 어? 야, 알원 스위치 넣으라는데, 영환?
알원? 오케이.
나이스.
아 왜 이래.
알원 넣어봐.
이 층, 저 이 층 파밍하고 갈게요.
알원 넣을게.
다음 뭐야? 알투야? 알투 했어.
이 중화기
야, 뭐 불 들어왔는데, 영환? 순서가 있나?
그 두 개 동시에 했어?
동시항이라 뭐 순서가 있나 봐. 잠깐만.
아 야 일로 와봐. 주한 일로 와, 일로 와.
야, 니 알원부터 해봐, 그냥.
여기서부터. 아 일로 와봐.
왜? 왔어.
그게 그게 하나를 올리면 하나가 내려가는 형식이라.
엘원이 빛나는데?
이거 뭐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
그럼 내가 알원을 해줘야 되는 건가?
위에 또 뭐가 있나?
어, 깜짝이야. 내가 그럼 알투로 한번 해볼게.
아 씨발.
어, 감사합니다.
어, 현미 씨 뒤에 뒤에.
어, 예, 반갑습니다.
뭐지? 알원. 알원 한 번? 알투 한 번?
예, 탄을 먹으러 가야겠는데요?
야, 다음 엘원 해봐. 엘원, 엘원 했어?
어 여긴 뭔가 처음 오는 것 같은데?
지금 할게. 기다려봐. 했어.
엘투. 그래도 돼? 전력 공급 됐다는데?
이제 내려가죠, 빠르게.
끝난 건가? 아니,
오케이 오케이.
딱이네.
그냥 올라가는 거 아니면 그냥? 아닌가?
활성화된 방 내부의 스위치를 누르래. 아까 저 활성화된 방?
아야, 아유, 님들 이거 낙뎀 있음.
어 어 어 어 어.
아, 저거를 누르고 그 활성화된 방에 또 누르는 데가 있나?
아, 그 방이 두 개였거든요? 아까?
아, 그래요? 일 층에 두 개, 이 층에 두 개 이렇게 말한 건가?
아, 씨발.
영아, 니 그러면
이 층엔 없었고. 어, 찾았어요, 찾았어요.
어? 아, 맞네. 그 하나 누르고 방에 또 하나 누르고 가는 거네.
눌렀거든. 오, 씨발. 눌렀거든요?
붉은 조명? 붉은 조명 아까 영환이 봤던데 기다려봐요. 제가 보고 옴.
어, 뭐야.
붉은색.
누구세요?
붉은색 알투 이 층인가 봄. 알투 누를게요. 이 층. 어, 잘못 눌렀다, 씨발. 이 층, 이 층, 이 층. 이 층 오른쪽. 이 층 오른쪽 방.
이 층?
어, 이 층 오른쪽 방.
어휴, 상관없.
지금 오른쪽 방. 어, 이거 세진씨 힐해야 될 것 같은데?
<laughs>
나 heal 있나 내가? 나 하나 있다.
아, 여기 도달하라 뜨네.
어, 내가 계속 누르고 있을게. 오케이 오케이.
어, 뭐야, 그거 하니까 갑자기 도달하라 바뀌었어.
어, 왼쪽?
오시, 오십시오. 이제 오셔도 돼요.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요.
아직 안, 가면 안 될 것 같은데요? 뭔가? 뭔가 엘원 뭐 하라 했죠 방금?
오, 도달하라가 바뀌었어.
엘원 한번 해볼까?
어, 잠깐만.
Should have power now.
어, 이제 전력이 공급되겠지라는데?
그럼 일 층 왼쪽 님들.
어.
일 층 왼쪽. 아, 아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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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다. 이 층 왼쪽 이 층 왼쪽 이 층 왼쪽 이 층 왼쪽
아, 근데 이게 오히려 낫다. 이러면 피가 찬다.
이 층 왼쪽.
누웠다 일어나면.
아, 씨발.
이 층 왼쪽?
어, 이 층 왼쪽.
Gas bag!
찾았어요? 여긴 것 같은데?
나 이제 나 거기 골라 가야겠다 이제.
Gas bag is dead.
뭔 소리야 이거?
이 층 왼쪽?
어, 도달하라 저기 떴다.
We have a screamer!
폰 한번 써야겠는데 이거? 아! 시전인가봐.
눌렀어. 했는데?
대기해봐. 아니 하나 안 누른 거 있거든? 왜 이러고 있어야 하는 거죠? <laughs> 씨발.
네, 저 내려가서 heal 좀 받고.
조명이 붉게 빛나는 방?
아,
아까 거기 아니야?
알투?
아니.
우물방.
Creep!
아! 아!
어, 어,
Thing's
금방 감, 금방 감, 금방 감.
Ah, it's got me! Help!
조명이 붉게 빛나는 방? 이거 알투인데?
Caught me by surprise.
어, 저
아, 씨발 잘못 눌렀다.
오, 침착이 봐라.
Oh, that's better.
와우.
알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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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투.
어제 도달하라 뜬다 이 층에.
어, 오른쪽 오른쪽 이 층 오른쪽.
이 층에 폭발물 있어요? 폭발 좀비 내려왔어요.
오! 뭐야, 침착이 그루, 그루트를 썼어?
인 거야, 난.
인정할게. 너의 꼼수.
<laughs>
됐나?
뭐야, 에스컬레이터 타라는데? 에스컬레이터 어딘데?
Reloading!
지하철역에서 빠져나오래.
올라가야 되네 님들. 어, 어떻게 올라가?
올라가자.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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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엘렉트 화, 화, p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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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에스컬레이터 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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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어? 아, 도와줘야 돼.
야, 가스 올라온다. 님들.
어머 좀? 야, 내가, 내가 heal하면 더 heal 많이 될걸, 이거?
올라가야 돼.
내가 하면? 내가, 내가 하면 더 많이 됨, 니마.
어!
어? <laughs> 까비.
아, 야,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지금 이거.
올라, 올라.
야, 가스 온다, 씨발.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아, 위에서, 위에서도, 위에서도 가스가 와?
막, 막고 가야 될 것 같은데.
아, 어, 님들.
어?
에.
<laughs>
뭐 있음, 뭐 있음.
문 열어주쇼.
한.
문 열어주쇼.
피 딱 일인데요?
그니까요.
어, 우리 팀이다.
어어.
아, 잘한다 꼬프.
어디 가는 거지?
끝.
끝 아닌 것 같은데?
뭐, 여기 템을 먹고 싶은데?
여기 아이템이 있는 거 보니까 끝이 아닌 것 같은데?
아, 좆됐다, 씨발.
일단
힐템, 한- 힐템 한 번 안 주나 이거?
준비하죠.
아, 주는구나.
에이, 형님들
니네 이거 설치해야 된다.
침차가 자힐을 하면 어떡해.
이 새끼 이기적인 새끼 아니야, 이거.
<laughs>
괜찮습니다.
탄 없나, 탄?
캐리해주세요.
탄?
그러니까요. 탄이 있어야 되는데? 없을 리가 없는데?
탄 이 층에 있나? 탄이 없는데요?
아마, 아마 이 층일 것 같긴 한데요.
어? 부착형 포탄 있는 사람.
없어, 없어.
없어요.
탄이 없냐? 좆됐다. 탄이 없다고? 말이 안 되는데, 이거?
아니, 아니, 탄이 없는 건 말이 안 돼 이거.
진짜 말 안 되는데?
여기 있다.
지금
어디?
거치형
아, 저 건너편에 있...
아이.
자동 포탑.
아니구나.
오케이, 그거, 그거 설치해, 설치해.
어떻게 해?
아, 여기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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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아, 거기 해놨네. 어? 로켓.
그거 한 발이거든요?
아, 여기 일 템, 일 템 있다. 여기 일 템. 여기 일 템 있어, 일 템.
이 층에 그 중화기 많다.
이제 하나 챙겨감. 어.
왜요?
네, 그 특수 좀비 나와가지고.
이 층에 많아.
어?
아포.
시작해야 될 것 같은데?
그, 그 일 템 하, 일 템 하나 있던 거 누가 가져갔지?
내가 들고 있어.
어, 현민 씨 해줘야 될 것 같은데?
아, 뭐야, 그 영환이가 들고 왔을걸?
어.
나 하나 남겨놨는데?
현민 씨 해드릴게.
또 너야?
감사합니다.
네, 잠시만요.
영아 자일하면 안 돼?
뭐야, 해주고 있는데 주한이가?
어, 어, 그래, 그래.
나이스.
시작합시다. 또 너야? 이기적인, 이기적인 완.
<laughs>
항상 자기 살 길부터 존나 찾아보는.
먹을 수 있을 때 먹어놔야 돼.
<laughs>
미친놈이네, 이거. 이 기관총 하나 잡아놔야겠는데?
네, 기관총 하나 설치했어요.
여기 중화, 오케이, 중화기.
뭐야, 제거하라 뜸. 네.
위- 제거 알아요?
이거 알아.
아, 오른쪽부터 오네? 오른쪽부터 와요?
야, 벌써 왔는데? 앞에?
그리고 와, 잡아야 되지.
야, 여기, 여기, 여기.
야, 열림 좆된다, 씨발.
I got the grip.
또!
님들 뭐해, 이씨. 어, 완쌤 잠깐만요.
아, 비켜볼래요?
깜 던짐.
비켜볼래요? 나 케이식스 써야 되니까. 됐다. 이제 끝난 거 아닌가, 이 정도면?
이 정도로 끝나겠나?
아니, 오른쪽 말이야.
헬리콥터가 도착할 때까지 사수해라.
탄 다시 보충해주고. 탄 어디지?
아니, 여기 저 있는데.
아, 맞은편, 맞은편.
찍을게요.
아, 반대, 반대편? 여기 바리케이드가 없는데?
야, 온다, 씨발. 어문 좀 나 기관총 씀.
They're coming!
와, 잠깐만, 너무 많이 오는데?
Rest in peace.
나도 이 층으로 가야 되죠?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온다, 씨발, 올라온다.
님들 이 층이 더 좋아.
Lord, give me strength.
온 이 층에 지금 좆대는데, 씨발.
이렇게.
아니, 저격총 좆구림 쓰지 마세요. <laughs>
예, 영아, 니 뒤에 지금 어몽어스.
아,
아! 어, 뭐야.
아씨.
다음 거
야, 왼쪽. 아, 여기, 야, 야, 거, 거기만 막으면 안 돼.
님들 안쪽에도 있어요? 안에서 막죠 이거?
안쪽. 어.
오케이.
그래, 우리 안에 이 지원군이 있네. 어? 이 저격총은 처음 보는 것 같은데? 어, 근데 좀 많이 구리네? 조금 써야겠다.
Special zombie!
아, 이게 뭐야?
Special zombie! Reloading!
맞다, 헬기.
야, 어몽어스, 어몽어스, 존나 많아.
<laughs>
오세요, 오세요.
네, 오세요.
어? 아, 호의해야, 호의해야 되는구나.
아, 절로 나가야 된다.
가자. 야, 여기 가스 깔렸어, 씨발, 여기.
Take out this gas bag!
안 온 사람. 침착아!
아.
뭐라고?
심조가.
형, 나 왔는데? 어.
나.
Call it divine intervention or just good aim.
네?
Somehow we had survived for months now. It would be a long time before we returned.
나이스. 모스크바 탈출.
And when we did, it would not be the city we remember.